음, 음, 음. 자, 부등식인데, 이게 이제 부등식이, 어, 중학교 때 배웠는 걸 바탕으로 한번, 중일 때 한번 했던 거 복습 한번 하고 갈게. 자, 부등식의 의미, 부등식의 의미. 예. 이 우리가 이제 등식은 뭔지 알지, 등식. 어, 등식은 이제 등호가 있는 거고, 이 부자, 이 부등식에 대해서는 좀 한번 알아봐야 되는데, 자, 이런 거지. 예를 들면 여기에서 보면, 음, 이게 이제 다윗과 골리앗이야. 다윗과 골리앗. 어, 어. 그러면은 이게 좀 불공평하잖아. 등치로 봤을 때, 그지? 어. 그러면서 이런 거지. 여기서 이제, 여기서 보면 equality라는 게 뭐냐면, 우리 equal 하지, equal. 그러니까 A는 B라고 그랬을 때 이거는 뭐 A equal B거든. 얘가 equal이야, equal. 그지? 같다는 뜻이야. 어, 그 equality가 뭐냐면 평등이라는 거든. 얘가 평등. 음. 얘가 평등이라는 뜻이야. 어. 근데 거기에 in이 붙어주면은 얘가 뭐냐면 불평등이 되는 거야. 어, 이렇게, 이렇게 등호가 있으면은, 등호가 있으면은 이거를 평등한 거지. 같다라는 의미인데, 이 in이 붙으면 얘를 부정을 해가지고, 어, 불평등이 돼. 어, 이게 뭐냐면 부등식이야. inequality가 뭐야, 부등식. 어. 그래서, 어, 이 부등식에는 어떤 의미가 들어있냐면 이런 불평등의 의미가 들어가 있어. 불평등. 음. 그 다음에 불균형. 이렇게 불균형. 이게 균형이 안 잡혀 있는 거지. <clears throat> 이제 이제 뭐 남녀 평등 이거보다는 뭐 옛날에는, 아, 요즘 많이 좋아졌죠. 옛날 이게 남성 우월 뭐 이런 식으로 어, 이런 표시 기호인데 어. 이런 의미가 뭐냐면은 이제 부등식의 의미가 있다. 그지? 어. 자, 그래서 여기서 음, 부등 그러면 이 부등호는 뭐냐면 이 부등식의 기호야. 부등식의 기호. 어, 그 부등호가 뭐냐면 어, 여기 확성기에 보면 이 확성기 소리 이렇게 크게 하는 거 있잖아요. 이게 소리. 어, 이건데 어디서 유래가 됐냐면은 우리 이제 피씨나 이런 데 와이파이나 소리를 표시할 때 이런 기호를 써가지고 이렇게 표시하지. 그 음악에서 이런 기호가 있어. 이런 기호. 음악에서 이런 기호를 어디서 쓰냐면 점점 점점 세게, 소리가 점점점 세게 이런 뜻이야. 이, 이 기호가. 어, 점점점 세게. 또 요렇게 요런 기호는 뭐냐면 소리가 점점점 약하게 이렇게 돼. 바로 이 기호가 우리 부등식의 기호로 가는데 이제 이걸 뭐로, 여기 있는 얘를 뭐로 보면 되냐면은 어, 확성기로 보면 돼. 확성기. 얘. 얘가 뭐냐면 확성기고 이, 이쪽에가 소리가 크겠지.
확성기 쪽이 막 시끄러울 거 아니야, 그지? 어. 그래서 이 확성기 방향으로 된 얘가 크다라고 돼가지고 이쪽이가 큰 거야. 어, 이거 크고, 이게 이제 확성, 여기가 확성기 앞쪽이고 여기가 이제 확성기의 뒤쪽으로 보면 뒤쪽에는 소리가 작을 거 아니야, 그지? 예전은, 예전은 좀 작은 거지, 이렇게. 어. 그래서 부등식을 볼 때 이렇게 돼서 A가 지금 이 확성기 쪽에 있지. 그 A가 크다가 되는 거야, A가. 그래서 얘를, 이거는 이제 기호고, 이 기호를 보고 A는 B보다 크다 이렇게 하는 거야. 어. 그래서 얘를 읽을 때 A는 B보다 크다. 어, 그러니까 이 문장으로 하면은 A는 B보다 크다 이렇게 된 거지. 그러니까 이 확성기 쪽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기억하기 좋아. 음. 자, 그런데 여기서 어, 조금 중요한 게 뭐냐면은 A는 B보다 크다라고 했을 때 뭐뭐보다 크다라는 말이 이제 우리가 이제 센수학이나 이렇게 풀다 보면 나오는 게 뭐냐면 초과라는 단어. 요거 좀 기억해야 돼, 그지? 초과. 어, 어, 뭐뭐보다 크다. 어, 요거가 뭐냐면 초과이다, 그지? 아, 초과. 자, 그러면은 뭐뭐보다 크다와 초과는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등호는 없어. 부등호밖에 없지, 그지? 어, 요게 좀 중요하다. 등호가 안 들어가요, 그거는, 그지? 어, 등호 안 들어가고. 자, 그 다음에 요렇게 됐을 때, 자, 요렇게 되면은 이게 A가 지금 A를 항상 여기 있는 왼쪽에 있는 얘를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야. A가 지금 어떤 상태냐면 A가 작다지. 왜냐면은 이 확성기 뒤쪽에는 소리가 작잖아. 그렇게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A가 작다. 뭐 B보다 작다. A는 B보다 작다. A는 B보다 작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A는 B보다 작다가 되고, 어, A는 B, 이 가로에 들어갈 게 뭘까? 미만. 오케이. 그러니까 A는 B 미만이다. 그지? 어, 미만. 어, 그러니까 초과라는 단어하고 요거 미만이라는 단어에는 중요한 게 여기에 원래 이 자리가 있는데 이 자리에 등호가 있는데 이 등호가 없다는 거야. 그지? 어, 초과나 미만은 어, 등호를 사용하지 않는다. 그지? 어, 그거 중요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등, 여기 보니까 등호가 들어가지, 이렇게. 그리고 A가 크다지. 두 가지 크거나 같다야. 예? 크거나, A가 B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A는 B보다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 이 크다와 같다라는 두 가지 의미를 다 포함하는 기호지. 어, 크다와 같다의 두 가지 의미를 다 갖고 있다. 그지? 음. 자, 그러면 이 가로에 들어갈 게 뭘까? 이거 알고 있지? 크다와 같다를 두 가지 의미를 다 갖고 있는 거. 기억나나? 이자가 들어가지.
이자가 들어가는데. <laughs> 기억 안 나나? 이게 이상 들어봤나? 이상? 어, 어, 그 이게 크다와 같다를 동시에 얘기하는 단어가 뭐냐면 이상이야. 요거 아 중요하다. 요거 꼭 기억해야 된다. 음, 이상이다. 근데 이제 우리 중이 올라가면 이제 중간고사 봐야 되잖아. 아, 시험 얘기하니까 또 스트레스 받는구나. <laughs> 너무 괴로워하지 마. 그냥 어, 최선을 다해서 보면 돼. 야, 그런데 시험이, 시험은 뭐야? 요렇게 가르쳐 줘 놓고는 어떻게든지 애들을 틀리게 하려고 애를 쓴단 말이야. 좀 그런 게 좀 있지. 그래서 뭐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뭐가 있냐면은 보다 작지 않다. 이, 이렇게 내버려. 뭐냐면은 A는 B보다 작지 않다. 작지 않다가 뭐냐면은 결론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야. 어, 이 작지 않다가 뭐냐면은 작지 않다가 바로 이상이 되는 거지. 이해가 안 나? 요걸, 요걸 잘 봐둬야 되지. 아, 작지 않다. 이 말의 뜻이 뭐냐면은 아, 크거나 같다는 거구나. 작지 않다는 이 말이 바로 아, 이상이라는 말이구나. 어. 그래서 요로 요 표시를 보고, 그지? 요 표시를 보고 이렇게 문장으로 세 가지로 얘기할 수도 있어야 되고, 반대로 <clears throat> 이런 A는 B보다 작지 않다 이런 말이 주어졌을 때 요렇게 기, 이 식으로 이렇게 쓸 수도 있어야 되는 거야. 이해 갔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 A가 지금 어떤 상태냐면 어, A가 지금 어, 이렇게 작, 요 작은 쪽에 있지. 그러니까 A가 작거나 같다야. A가 B보다 작거나 같다. A가 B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A는 B보다 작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A는 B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요? A는 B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그러면 야, 이 가로에 들어갈 게 뭐겠어? 오케이. 자, 알았어. 여기 들어갈 거는 이하가 되겠지. 이하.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이 크지 않다. 어, 크지 않다라는 이 뜻이 뭐냐면은 어, 작거나 같다 이 뜻이야. 크지 않다가 뭐냐면은 작거나 같다. 이렇게. 음, 이하. 어. 그래서 반대로 이제 이하라는 말이 주어지면은 요렇게 요렇게 쓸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요렇게, 그지? 음. 크지 않다. 예를 들어서 어, x는 x는 어, 이 이하다 이런 말이 아주 자주 나오거든. 어, x는 이 이하다. 그러면 어떻게 돼? 어, x는 이 이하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x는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어, 예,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서 y는 y는 삼 이상이다. 삼 이상이다. 그러면 아, y는 삼 이상이다. 아, 삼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런 문장을 보고 이렇게 식을 만들어야 되는 경우가 이제 많이 생기지. x는 이 이하이다. 그러면 이렇게 식을 쓸 수도 있어야 되고.